안녕하세요. 주택계 미슐랭으로서 나만의 3스타 집을 찾아드리겠습니다. 홈슐랭 유 대표입니다. 오늘 천안 목천 서흥리에 위치한 용연저수지 인근의 숲세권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본격적으로 매물 소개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빠르게 정보 전달 받을 수 있으시니까요. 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매 가격은 4억 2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대지 면적은 230평이고요. 도로 지분도 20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연면적은 42평이고요. 그리고 오폐수는 일반적으로 정화조가 들어가는데 이곳은 직관으로 들어갑니다. 총층은 2층이고요. 주차는 2대 가능하고요. 그리고 사용 승인은 2021년 6월에서 7월 정도로 예정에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는 지하수로 들어가고요. 난방은 LPG로 들어갑니다. 방향은 남향이고요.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주택 특징으로 첫 번째로는 대지 전용 평수만 210평으로 굉장히 넓은 마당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안 내부 곳곳에 편백나무로 마감을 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1층에 방이 2개가 있는 주택이 잘 없습니다. 근데 이곳은 1층에 방이 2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1, 2층이 보이드식 구조로 되어 있어요. 보이드식 구조는 보통 이제 오픈형 구조를 뜻하는데요. 예, 개방감 있게 그렇게 이제 구조를 짜셨고요. 그리고 용연저수지가 700m 거리에 있어서 용연저수지 주변으로 산책로가 잘 돼 있어서 예, 그런 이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1층에는 방이 2개가 있고요. 그리고 욕실 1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2층에는 방 1개, 욕실, 그리고 테라스로 빠져 있습니다. 네, 먼저 주택 전면부를 살펴드릴 텐데요. 예, 전면부에서 이렇게 지붕 같은 경우는 Spanish 기와로 이렇게 마감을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외부 마감은 벽돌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1층에 보시면 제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제 현관을 이렇게 통해서 진입을 하면 우측에 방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현관 좌측으로 이렇게 창호 거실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창호 좌측으로 해서 두 번째 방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층으로 이렇게 방이 하나 더 있고 지금 이제 테라스 공사가 마감이 안 됐는데 이것도 곧 마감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창호 앞으로 이렇게 지금 아직 마감이 안 돼 있는데 방부목 데크로 해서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여기 방 옆으로 뒤로 지금은 안 보이는데 주방 공간으로 주방에서 이제 바로 마당으로 나올 수 있어요. 여기다가 수전을 배치하셨는데 이 수전을 활용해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뭐 김장이라든지 예, 그렇게 김장하기에는 되게 유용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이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예, 이렇게 배수로 따라서 경계가 이어지고요. 네, 여기가 이제 주차 공간인데 2대 정도 확보가 되고요. 아직도 이것도 이제 마감은 되지 않았는데 이것도 좀 더 넓게 해서 마감될 예정입니다. 네, 다음 사진으로 갈게요. 네, 항공에서 내려다본 사진이고요. 경계 한번 살펴드릴게요. 네, 지금 이렇게 보시는 대로 경계가 배수로를 따라서 이렇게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주차 공간 앞쪽에도 수전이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이제 뒷마당 쪽으로 해서 이제 다용도실 공간이 이렇게 해서 빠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당 전면부로 해서 이쪽에도 하나 수전이 더 있고요. 네, 지금 이제 마당이 넓기 때문에 요 전면부로 해서 텃밭으로 가꾸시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진입로는 네, 이렇게 옆에 길을 따라서 들어가시게 될 거고요. 그리고 아까 현관은 네, 중앙에 있고 옆으로 이제 창호 거실 공간, 네, 방이 있고요. 우측으로도 방이 있고요. 항공에서 후면부로 바라본 사진입니다. 지금 보시면 뒤쪽으로는 다른 건물이 없이 숲새로 시원하게 산세가 형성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산세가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저 멀리 이제 묘지가 보이기는 하는데 현장에서 바로 다 보일 정도가 아니고 그렇게 가깝게 위치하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숲으로 다 둘러싸여서 잘 보이지도 않아서 크게 불편함은 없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진입로 이렇게 통해서 네, 들어갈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항공에서 예, 이제 주택 전면 쪽으로 이제 바라보는 사진이고요. 예, 지금 이게 저희 이제 주택 매물이고요. 이제 진입로는 저 멀리 지금 제가 이렇게 선을 긋고 있는 이 진입로를 따라서 이렇게 이제 마을이 좀 이제 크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예, 이 길을 따라서 들어오면은 네, 이렇게 진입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바로 앞에 주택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1층에서 바로 시원하게 view가 나오지는 않아요. 근데 2층 쪽에서는 view가 시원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가리키는 우측으로 해서 이제 용현저수지가 아까 제가 초기에 설명드렸듯이 700m 정도 거리에 있기 때문에 네, 이곳도 산책로 잘 활용하셔서 활용하시면은 큰 이점으로 다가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가리키는 방향 쪽으로 해서는 좀 이제 멀리 떨어져 있지만 1km 좀 더 지나서 목천 초등학교가 있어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 드론 영상 감상하시고요. 현장 안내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It's a melody. It's the beat of you and me. It takes more than words to know.
안녕하세요. 유정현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목천 서흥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이고요. 신축 물건입니다. 지금 이제 준공 승인을 지금 앞두고 있는 물건이고요. 지금부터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시작하시죠. 네, 지금 저 보시는 지금 길은 이제 단지 초입 진입로예요. 그래서 진입로를 통해서 이렇게 올라오면은 바로 지금 오늘의 매물 주택이 보입니다. 그리고 주택 주변으로 보시면 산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주변으로 거의 360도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이렇게 한번 보실까요? 네, 산세로 이렇게 다 둘러싸여 있고, 그리고 이제 이곳은 용현 저수지하고도 굉장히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뭐 도보로는 갈 수는 없지만 목천 초등학교도 한 1km 좀 더 지나면은 학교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지 초입 쪽에 이렇게 전원주택 마을이 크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네, 지금부터 이렇게 한번 주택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주택 뒤로는 뭐 다른 어떤 주택이 들어와 있진 않고요. 네, 이렇게 뒤로 다 산, 숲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다소 건축 자재로 어수선해 보일 수 있긴 있거든요. 네, 이것도 다 지금 마무리 하실 거고요. 지금 이 공간이 주차 공간인데 주차도 지금 더 넓게 해서 주차 공간도 지금 다 마련하실 예정이에요. 아직은 지금 공사가 안 돼서 주차 공간도 좀 더 넓게 뺄 예정이고요.
네, 주차 공간 뒤로 수전 공간 있고요. 네, 주택 뒤로 이렇게 지금 이제 하수를 따라서 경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같은 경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대지 면적만 거의 230평이 넘습니다. 영상으로만 보셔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게 대지 면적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은 울타리랑 펜스가 아직 안 돼 있는데 울타리 펜스도 직접 다 시공해 줄 예정입니다. 한번 경계 따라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 쪽이 경계의 끝 지점이고요. 네, 전면 쪽에도 수전 마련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전면으로 이렇게 주택을 바라봤을 때의 모습입니다. 네, 외관 위쪽으로 지붕은 일부 기와로 마감을 하셨고요. 그리고 외부는 또 이제 벽돌로 해서 마감을 하셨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경계고요. 네, 지금 보시는 문 쪽은 이제 주방으로 연결되거든요. 네, 주방으로 연결되는 문이고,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수전을 마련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변에 시원한 이렇게 산세가 잘 보이고요. 여기 좀 가까이에서 이렇게 본 외관의 모습입니다.
Will remain.
그리고 이쪽으로 벽부등도 설치를 해 놓으셨고요. 네, 현관을 통해서 집 내부 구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면은 이렇게 신발장 마련해 두셨고요. 한번 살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현관 위쪽으로 이렇게 편백 두르셨고요. 네, 이렇게 중문을 통해서 들어가면은 좌측으로는 거실과 주방 공간이 나오고, 이제 우측으로 이제 안방이 있는데 안방부터 살펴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쪽으로 창을 내서 개방감 있게 구조를 짜셨고요. 네, 창호도 지금 KCC 창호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안방에도 이제 정원 쪽에 view가 확보되어 있고요.
I built up,
그리고 안방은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protect my heart so it would survive.
네, 안방에는 따로 욕실은 마련되어 있진 않고요. 네, 드레스룸과 이렇게 지금 이제 붙박이장도 같이 구비를 해 놓으셨습니다.
I was drifting out, safe from any shore.
네, 그리고 이제 거실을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층고가 높아요. 좀 void식으로 오픈형으로 이렇게 빼셨거든요. 네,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편백을 아주 시원하게 다 두르셨고요.
잠시 멈춰.
네, 지금 이제 거실 공간이고요. 네, 소파는 지금 우측으로 두시고 소파에서 TV 쪽을 바라볼 때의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거실 쪽에서도 시원하게 KCC 창이 이렇게 넓게 빠져 있어서 정원 쪽으로 view가 시원하게 잘 보입니다. 네, 보이시는 것처럼 void식 구조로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지금 올라가면은 방과 또 욕실이 하나 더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현재 이 주택은 1층에 방이 두 개가 있어요. 네, 방이 두 개가 있고, 네, 두 번째 방 역시도 전면과 우측으로 창을 개방감 있게 양쪽으로 다 빼셨습니다.
But you knew who I was and where
두 번째 방에서는 전면으로 해서 이렇게 산세 view가 확보되어 있고요.
when I found you.
네, 그리고 주방 공간이에요. 굉장히 넓게 빼셨어요. 보시는 것처럼 영상으로만 보셔도 상부장이랑 하부장이 굉장히 일반적인 주택보다도 훨씬 수납 공간이 많아요. 위아래로 이렇게 상하부장 넓게 빼셨고요. 그리고 이 넓은 만큼 주방 쪽에서 창도 두 군데로 이렇게 빼셨어요. 그래서 이쪽에서도 뒤쪽으로 산이 보이고, 이렇게 11자형으로 해서 아일랜드 식탁도 마련해 주셨고요. 아일랜드도 뭐 조그맣게 마련한 게 아니라 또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이제 식탁 대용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냉장고를 두셨고요. 주방 위쪽으로도 다 이렇게 편백으로 두르셨습니다. 그리고 주방의 일을 보시다가 한 번씩 이제 좌측으로 이렇게 창을 통해서도 주변에 숲새가 시원하게 보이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초기에 설명드렸던 아까 그 마당으로 나가는 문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주방에 우측으로 측면으로 해서 문을 이렇게 빼셨고요. 문을 통해서 후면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을 통해서 계단으로 올라가 볼게요.
먹어야 돼요. 그날 맞고 그날 저녁에 먹고 자야 돼. 아프지 않으면 먹어?
네, 2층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래쪽으로 내려봤을 때 좀 보이드식으로 굉장히 개방감 있게 이렇게 마련을 해 놓으셨고요. 들어오면은 전면으로 욕실, 좌측으로 방이 보입니다. 방부터 들어가 볼게요. 네, 세 번째 방 창을 통해서도 여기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요. 테라스 통해서 전면으로 시원하게 조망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 마련된 욕실입니다. 네, 우측으로 샤워대 마련하셨고, 변기도 다 갖춰 있습니다. 네, 오늘의 보실래 목천 서흥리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매물을 소개해드렸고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홈슐랭의 다음 영상도 꼭 놓치지 마세요. 자신의 집이 홈슐랭에 나오고 싶으신 건축주, 소유주, 중개사 분들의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전국 어디든 바로 찍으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